뭐 이인제 한번 가기 실래 형님. 뭐 약간 꿀잼 각이 나오는데 형님 벌써? 앞에 하나, 앞에 하나. 에이, 땅땅 쳐서림. 하하하. 어디 갑니까? 늦었습니다. 늦었어요. 늦었어요. 늦었습니다. 보행! 잘 가요! 안녕! 아하! 살살 낚시해서 한두 마리씩 끌고 잡아보시죠, 형님. 오늘 낚시에 들어갑시다. 이렇게 두 명 옵니다, 형님. 검성 호보 보거든요, 형님. 검성 재우고 호보 갑시다, 형님, 이거. 갑니다. 일 번 가요, 저는. 일 번 가요. 일 번 가. 나이스! 형먼지, 아예, 씨발, 내가 때려버렸다. 아예, 죄송해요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풍이야. 아이, 너무 좋네, 형님. 전보 들어왔고. 바로 까줘요, 그냥 계속 까줘요. 나이스! 한 대만! 나이스! 힘 빼면 도망가야! 도망가기! 존나 도망가! 아, 형님, 태호백이 왜 써요? 온다. 검성 호법 하면 더 오거든요. 아, 안 온다. 아이, 아까 걔들이거든요. 죽은 애들. 안 온다. <laughs> 어, 수호도 데리고 온다. 해봅니다. 형, 일 번 갈 거예요.
어, 이 번 간다.
네.
재운다.
아니, 또 속냐. 깔아줘, 형님. 더 깔아줘요. 뒤에 호법 하나 더 와요. 검성 까야 돼, 형님. 와, 뭐야, 신차. 호법 갑시다, 형님. 호법 갑시다.
오케이.
나이스. 헤이, 빠져야 돼, 근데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일 번, 일 번, 일 번. 오케이, 오케이. 이 번, 이 번, 이 번. 해봐요. 전보 드렸어요. 이 번 갑시다, 형님. 이 번 가봐, 그냥. 해봐, 해봐요. 나이스! 쏘고 가자! 쏘고 가자! 나이스다, 이거!
제발 한번 묶이라. 아, 자기야.
아, 안 묶인다, 버려! 나이스, 나이스! 달달하, 형님. 아, 나 좋네. 아니, 저 검성 후보 아까 속았으면서 또 똑같이 속네. 갑시다, 갑시다. 수비도 자고 있거든요.
어.
일 번 갑시다, 일 번 형님. 일 번 가는 중, 일 번 가는 중. 야, 힐 존나 빡세다. 갔어, 갔어. 형님, 도망가야 돼, 이거는. 이거는 어쩔 수 없어.
팀이 별로 좋네. 아,
아, 이거 왜, 씨발. 이거 왜 제자리에 돌아가, 씨발. 안 떨어지고, 씨발.
아, 야, 요거, 저거, 얘들 레기온 다 데리고 왔네.
됐어요. 아, <laughs> 맞네.
<laughs> 레기온 다 데리고.
이건 너희가 진 거다. <laughs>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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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왜, 왜요? 뭐야?
아무것도 못하겠지. 와, 지선 돌아. 형님 재울 수 있어요?
어.
재워보죠. 오케이. 아, 내 몸이 때린다. 안 돼! 이리 와, 이 <laughs> 아무것도 못하겠지. 어, 일 번 온다, 일 번 온다. 일 번 앞에 안 본다. 앞에 안 본다. 앞에 안 본다. 포획! <laughs> 말 못 끝났네, 띵.
오.
과거면 띵 한 번 더 걸어줘야지. 어우, 쓰면 오케이.
도착 끝난다.
<laughs>
어, 잠시만, 뒤에.
왜요, 왜요? 아, 뒤에 뭐야? 아, 못 봤어. 아, 얘들이 어디서 나왔을 거예요, 근데?